네, 스키 다 탔고요. 와, 이게 원래 슬로프죠? 아, 아쉬워, 아쉬워. <laughs> 나무가 이거 식재하지 않고 그냥 자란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뚫려 있다면 이렇게 해서 쭉 떨어지는 거니까, 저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글로리 투랑 만나는 거기 때문에 어우, <laughs> 굉장히 좋은 곳인데, <laughs> 오, 눈 봐, 눈도, 야, 오늘 이래요, 이래. <laughs> 어, 제가 오투리조트 방문한 이래 오늘 최고의 날이네, 최고의 날. 근데 슬로프가 세 개야. <laughs> 여기 이제 요 글로리 투죠, 이게. 어, 여기는 경사도가 만만치 않아. 글로리 투. 그리고 저쪽에 해피 헤드는 안 열었고요. 곤도라가 안 올라가니까. 그리고 드림도 하단부에 원만 열었어. 에이, 이게 왜 그래? 좀 열어주지. <laughs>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엑스 쓰리 할 때 좀 연결해가지고 엑스 포로 해서 여기도 해주면은 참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오크밸리가 들어갔죠? 근데 오크밸리도 보면은 면 세 개 열었어요. 어, 세 개 연 거 따지면은 여기가 훨씬 뭐 훌륭하죠. 근데 여기는 아, 아쉬워, 아쉬워. <laughs> 혹시 관계자분이 이거 보시면은 이거, 어, 글로리, 아, 드림 쓰리 정도 되죠. 드림 쓰리 정도 하나 더 열어놓고 학생 단체 같은 거 있잖아요. 학생 단체 같은 거 유치하면서, 이 태백시 뭐 합니까? 태백시. 태백시에다가 그런 홍보 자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지원하면 학생들 뭐 한 만 원에 이만 원에 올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일본 스키장들이 많이 그렇게 해요. 그리고 동네 스키장 일본에 있는 그런 데들을 가면은 학생 단체가 엄청 많거든요. 그렇게 해서 운영하는데, 여기도 지금 일반 관광객들이 많이 일반 스키어나 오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도 그런 거 추진한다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요? 아, <laughs> 물론 이제 시즌 빨리 접고, 어, 골프장 오픈하는 게 돈이 더 되긴 하지만 겨울에는 골프장 못 여니까 그래도 이거 운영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아이디어를 내셔가지고 아, 좀 활성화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 굉장히 제가 애정을 <laughs> 가져요. 그러니까 일본 스키장 투어 갔을 때도 항상 메이저급 다니다가 동네 스키장 한 군데씩 들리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메이저급인 하이원이 옆에 붙어 있고 이게 뭐 동네 스키장 수준으로 전락했으니까 아, 좀 아쉬운데, 어, 이거 거듭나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눈도 많이 내리고, 눈 많이 내리면 풍광이 어마어마해요, 여기도. 이야, 어, 어쨌든 <laughs> 오늘은 해피가 좋아요. 해피. 예, 당연히 해피가 좋겠죠. 해피 뭐 베이스 하나도 안 나왔고요. 이 글로리 투 같은 경우는요, 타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저쪽에서 카빙 걸어가지고 베이스가 드러났어. 며칠 비가 왔잖아요. 베이스가 깡 얼어 있는 게 걸려 걸려 살짝. 근데 해피 쪽은 그런 게 없으니까 어우, 매우 좋아요. 아마 요번 주까지는 최고의 컨디션을 보이지 않을까, 여기 오투, 어, 그렇게 생각하네요. 좋습니다.